또 하나 이제 저스틴 민 씨가 이제 참여를 했는데 물론 보도자료에도 써져 있지만 좀 어떤 과정에서 참여하게 됐고 어떤 이렇게 뭔가 연기 디렉팅이나 같이 연기 지도하신 소감 그런 부분 궁금합니다.
네. 저희 이제 앞서서 이제 영화 배경에 대한 얘기도 나왔는데 영화의 이야기가 나오기, 시나리오가 나오기 이전부터 WOODZ님이 중심에 있으셨고, 그래서 그 다음에 저는 시나리오 쓰면서 시은 역할로 정회린 배우님을 아예 처음부터 생각을 하면서 썼었습니다. 근데 이제 남기라는 캐릭터는 도저히 도대체 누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나리오 완성할 때까지 감을 못 잡은 상태로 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누군가를 떠올리면서 쓰지 않다 보니까 캐릭터가 되게 재밌게 많이 변주를 했습니다. 이게 되게 즉흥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온갖 도발을 하기도 하고 되게 자유로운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자연스럽게 누가 할까 저희끼리 얘기를 하다가 저스틴 민 배우님을 이제 또 얘기를 하셔서 그냥 자연스럽게 섭외를 하게 됐습니다.
디렉팅 과정도 캐릭터 만들어간 과정도 한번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생각나는 거는 이제 첫 줌 미팅을 했는데요. 저스틴 민 배우님이랑 한국에 오시기 전에 그때 저한테 했던 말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자기는 칭찬을 좋아하지 않고 다시 가고 싶거나 테이크를 아니면 부족한 게 있으면 무조건 솔직하게 말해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 말이 계속 기억에 남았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놀랐던 게 이제 절대로 모니터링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여주려고 하더라도 모니터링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저도 그 상태에 오염을 받아서 아, 그러면 continuity는 잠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 감정이 나오는 대로 테이크마다 다르게 가자라는 생각으로 해서 저희 영화에 보시면 이제 거의 다양한 테이크들이 continuity보다는 어떤 감정의 변화들을 더 중심적으로 나오게 된 계기가 이제 저스틴 민 배우님의 연기 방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저스틴 민 배우님 캐스팅 얘기가 나와가지고 또 WOODZ님께 저스틴 배우님과의 호흡 그리고 첫 만남 인상이나 어떤 식으로 서로 호흡을 맞추셨는지 짧게라도 듣고 싶습니다.
일단 저스틴 민 배우님을 처음 뵀었던 게 꽤나 기괴한 분장을 하고 처음 뵀어요. 그 전에 이제 저희가 대본 리딩할 때 처음 뵀구나. 그때도 사실 분장을 좀 하고 계셨었고, 근데 그 분장한 모습과는 다르게 첫 대본 리딩했을 때 너무나 약간 젠틀하신 목소리와 모습으로 인사를 하시는데 되게 너무 잘생기시고 멋있으시지만 되게 그게 좀 뭔가 아이러니하게 웃겼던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딱 첫 현장에서 처음 뵀었을 때 이제 또 뭔가 또 다른 저의 생각했을 때 첫 만남의 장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땐 정말 다른 사람처럼 저스틴 민으로서의 모습이 아닌 처음에 남기로서의 모습으로 전 대사로 처음 뵀었거든요. 그날은 인사를 먼저 하고 잘 지냈어요 이런 게 아니라 대사를 하는 모습을 처음 뵙고 그 다음에 잘 지냈어요 했는데 이번에 연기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제가 연기를 처음 해보는 사람의 입장이지만 저스틴 민 배우님께서는 이 앞에 있는 상대방의 리액션을 잘 끌어줄 수 있는 흔히 말하는 저희가 아이스 브레이킹 같은 게 전혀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저란 사람이 연기를 처음 함에도 불구하고 와, 나 이 정도까지 나를 밀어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만들어주는 배우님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처음 연기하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되게 뭔가 이렇게 직관적으로 저를 내다비춰서 내몰아 볼 수 있는 사람과 연기를 해봤다는 거에 참 감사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쪽 오른쪽도 기자님들.
가만히 있어봐. 아직 느낌이 안 왔어.